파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장과 신공장 건설 정고용보장 요구를 담은 결의대회 금일 진행됩니다. 다소
발표하겠다고 일방적으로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유월 십
그 진행하는 그게
그거 잘 안 되면 저 대통령 불러 타운 미팅 한번 하자 그래. 대통령이 잘 불더만. 어, 십 년, 이 년 되고 그냥 바로 풀어버려. 십 분.
피해를 받을 거다. 이런 문제도 저는 더현대 광주와 우리 광주시가 저는 충분히 극복하고 더현대 광주의 복합 쇼핑몰의 입점으로 인해서 오히려.
참석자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먼저 더현대 현대백화점 참석자분들부터 소개드리겠습니다. 정지영 대표이사.
안녕하세요. 서인주 기자입니다. 칠월 십이일 토요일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들, 어, 이번 한 주 예, 뜨겁게 지금 달구고 있는 여름 소식들. 어제 제가 그 상무지구에서 점심을 먹고 어, 상무지구 커피숍에 앉아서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거기 이제 광주 상무지구 평생 임대주택 그 공사하는 현장이 딱 보이더라고요. 근데 비계, 발판 뭐 철거하는 작업들 진행되는데 한 십여 명의 근로자분들이 아, 이 더운 날에 아, 그 철거를 완전히 그냥 이렇게 하는 모습들 보면서 아, 열심히 또 현장에서 이 더위 속에서 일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구나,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폭염 속 이 칠월, 팔월 여름 속으로 들어왔는데 이 광주의 이 주요 이슈들, 한 주간 있었던 소식들, 아, 생각난 대로 또 보고 들었던 대로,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확실히 이제 주말 되니까 문자 메시지들이 또 계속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주택도 한 현장에서 이 분양 또 모델하우스 만들어서 추가 뭐 조합원 모집 뭐 이런 것들도 좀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주말에 또 들어선 토요일, 일요일 또 현수막, 집 앞에 나가니까 또 현수막, 예, 대부분 이제 조합 아파트들이 어, 미분양분에 대한 할인 분양, 예, 뭐 특별한 혜택 이런 것들이 이제 현수막 이게 많이 붙여놓고 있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 다 비슷할걸요. 집 나가면 현수막들 이게 주말에 많이 붙어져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도 많이 오고, 보면은 좀 반가운 문자 메시지, 사실 뭐 반가운 문자 메시지는 예, 광, 뭐 광주은행 은행에서 입금됐다는 소리가 되게 반갑죠. 사실 이제 그런 것보다는 돈 나가는, 예, 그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지금 뭐 사라, 아파트 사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오게 돼서 좀 짜증내시는 주변 분들이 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광주시와 또 지자체에서 현수막과의 전쟁 올 초 작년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그 시간이 좀 지나면서 좀 단속이 좀 느슨해진 것 같습니다. 어, 현수막, 어, 여기저기 많이 붙어 있는데 이 결국에는 이 건설사 또 분양사들의 또 생존 경쟁, 누가 진짜 어떻게 보면 제로섬 같은 싸움이죠. 내가 여기를 못 팔면 예, 상대방이 좀 팔아지게 되는 상황. 그래서 좀 험악한 이 감정적인 이 날선 그런 시선들이 오고 가고 있는 게 이 광주 부동산 시장 이 건설 현장의 한 단면인 것 같습니다. 주말 여러분은 얼마의 문자 메시지를 받았고 이 돌아다니시면서 오가면서 얼마의 에, 현수막들을 보게, 아마 이번 주에서 이번 주 이제 광주 이 부동산 이슈 중에서는 이 학동, 이 학동 사구역 이 철거공사 이 진행됐던 철거공사 진행되다가 이제 버스를 덮쳐서 어 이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던 그 현장 철거까지 다 이제 끝난 상황인데 사 년 오 년 정도 또 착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철거하고 이 주 끝나면 공사 금방 들어갈 것 같잖아요. 착공하고 바로 지어서 한 이, 삼 년 지나면 내 집 마련, 이런 게 이제 일반적인 건설의 뭐 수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철거까지 다 됐는데 의외로 안 되는 현장들이 꽤 있습니다. 신가 재개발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학동 사구역도 거의 비슷한 케이스입니다. 어, 세대수도 적은 세대수가 아니죠. 신가 재개발은 한 오천 세대, 사천, 오천 가까이 되고 학동도 한 이천사백 세대 정도 되니까 이 적지 않은 세대수. 근데 이제 조합원들이 꽤 많죠. 이 조합원 수가 많다 보니까 이 대부분의 이제 이 작은 현장보다 큰 현장 같은 경우는 이해관계가 이제 첨예하게 좀 엇갈립니다. 이 피를 주고 들어간 사람도 있고 원주민도 있고 뭐 중간에 또 자식들한테 물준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셈법들, 어, 계산법들이 다르다 보니까 이게 하나로 통합되지가 않죠. 의견들이 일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좀 다툼이 생기고 그 다툼이 넘어서 감정 대립 넘어서고, 어, 심지어는 이제 법정 다툼까지 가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 기존 이제 집행부에 대한 이제 불신임, 신뢰를 못하는 거죠. 신뢰를 못하고 파가 좀 나눠집니다. 사 분 오열 양상.
보통 대부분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기자 생활 이천이 년도 초반에 했을 때 이제 재개발 현장, 그 당시에 제가 신가 재개발, 그때 이천이 년도 삼 년도 그때도 신가 재개발 한다 이렇게 해서 신가리 이 당산나무에 모여있던 이 주민들 취재를 가서 기억이 납니다. 저도 이제 한참 이제 젊은 시절이었죠. 그리고 우산동의 동서작 재개발 뭐 이런 뭐 이런 것들, 물론 거기 잘 안 됐죠. 이런 현장들을 여러 곳들 이제 둘러보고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벌써 지금 이십 몇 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근데 신가 재개발은 이렇게 이제 하다가 이제 조합장 집행부가 이제 바뀌어서 이 새로운 집행부가 와서 이제 나머지 과정들도 진행하게 되는 상황이 되게 됐고요. 학동 사구역도 이제 내일 총회를 개최합니다. 현대산업개발이 시공사인데 공사비, 이 공사비를 놓고, 어, 입주민들, 이제 조합원들의, 어, 생각들이 너무 다른 겁니다. 예, 지금 이제 기존 조합 그리고 시공사와 협의했었던 이 공사 단가들, 예, 공사 단가들이 있는데 이제 여기에 또 이제 만족스럽지 못하고 이것도 이제 다르게 해석하시는 조합원들이 계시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이제 쪼개지는 양상. 결국에는 이제 이 감정도 많이 좀 상하게 되고, 어, 좀 그런 상황들은 좀 날선 시각들이 생, 생긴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여름 같이 날도 덥고, 어, 그, 그 어떤, 어떤 그죠? 날 덥고 막 습기가 차고 막 그렇게 불쾌지수가 막 높아지면 평소에는 웃고 넘어갈 문제도 그냥 울컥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소통하는 게 단톡방 통해서 소통하는데 글이라는 게 내 감정 상태에 또 따라서 좀 좋게 넘어갈 수 있는 것도 내가 기분이 안 좋거나 예민해지게 되면 이거 하나가 굉장히 비수처럼 다가옵니다. 그래서 글이란 게 굉장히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다투다 보면 뭐 고소하느니 죽이니 살리니 이제 이런, 어, 대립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학동 사구역은 내일, 어, 총회를 개최하는데 이 총회를 막고, 어, 기존 집행부를 불신임하는, 어, 그런 이제 이, 이 조합원이 계시고, 어, 또 총회를 또 지지하는 조합원, 이렇게 해서 빠른 착공, 예, 이런 거를 또 바라는 조합원들이 좀 나눠진 것 같아요. 분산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어, 학동 사구역 광주 재개발 현장의 한 곳인데 이 총회 결과에 따라서, 어, 이 공사비가 합의되고 또 사업이 추진될지 안 될지 이제 그런 그 계획들이 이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좀 궁금합니다. 내일 어떤 결과가 나올지. 어, 한번 가서 구경도 좀 하고 싶고 취재를 좀 하고 싶은데, 어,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 거에 따라서 학동 사구역, 대부분 주민들은 똑같은 생각일 겁니다. 빠른 착공, 빠른 입주, 이거는 다 똑같은 거죠. 가급적 공사비는 적게 하면 좋겠죠. 근데 이제 공사하는 시공사 입장에서는 또 더 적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합리적인 선에서 이제 그거를 그 기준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게, 예, 문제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학동 사구역뿐만 아니라 이 조합 들어가는 사업들은 전 구간마다 문제점들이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문제가 없는 곳들은 없다. 그래서 청산까지 가야 되는데 이 청산까지 가는 게 상당히 좀 쉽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하나로 힘을 합쳐도 이게 쉽지 않은데, 이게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인간이다 보니까 이게 쪼개지고 이렇게 나눠지고 또 서로 갈등이 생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결국에는 이제 재산권 관련해서 좀 어려움들이 있는 것 같아요. 과거 부동산 경기가 좋았을 때는 재개발 조합원, 예, 여러 개 이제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아, 그런 이제 시간들이 있었는데, 지금 상황은 또 오히려 정반대 상황이 된 것 같아서 알다가도 모를 일이 이 부동산 일이다. 아, 진짜 신의 영역이다 라는 것들을, 어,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그제는 그 기업 현장을 취재를 했습니다. 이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시장을 좀 다루고 있는 유튜브 채널인데, 이제 저희 이제 관점들이, 부동산 관점들이 좀 중요한 게 이제 여러 이제 요소들이 있겠지만, 일단 수요 공급이 가장 큰 그 축의 하나에 결정해 주는 것 같아요. 일단 뭐 살 사람 있고 팔 사람 있고 공급과 수요가 어느 정도 맞춰서 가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인구를 아, 빼놓지 않고 살펴볼 수, 살펴볼 수밖에 없잖아요. 인구 지표, 광주광역시 어, 백사십만 명이 올해 무너졌습니다. 백삼십팔만 팔천 명, 하루에 오십칠 명이 광주를 떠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이 가고 있고, 어, 사십 대, 오십 대도 광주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 떠난 사람들이 왜 떠나느냐? 일자리 찾아서. 예, 광주에서 먹고 살 게 없다. 일자리 없다. 이 작년부터 제조업이 힘들었습니다. 대유 위니아 사태, 법정관리 들어가면서 이 수백여 명의, 어, 이 근로자들이 직장을 잃게 됐습니다. 금호타이어, 어, 화재 났습니다. 화재 큰 불이 나가지고 이천오백 명의 이제 정규직 근로자, 그리고 이제 연관 산업까지 협력업체까지 하면 칠천오백 명이 직간접적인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자, 그 제조업이, 어, 이 폭격을 맞게 되니까 이 자영업까지 같이 힘들어지는, 그래서 이 돈들이 좀 돌아야 되는데 돈들이 돌지 않고 불안하고 초조하다 보니까 돈들을 안 써버리는 겁니다. 돈 안 쓰면 돼. 안 써. 오죽했으면 정부에서, 어, 이 소비 활력을 위해서 소비 쿠폰을 이제 지급하죠. 곧 지급할 것 같아요. 이걸로 돌려가지고 좀 경제를 좀 살려보자. 이제 그만큼 이제 지방일수록, 광주일수록 이런 것들이 진짜 힘들다는 게 느껴집니다. 현장을 취재하고 사장님 만나면 힘들어요. 광주 경총, 경영자총협회, 여기도 한 수천여 명의, 어, 이 제조업 관련된, 어, 광주 공동체, 어, 시민들이, 예, 직원들이 근무를 하는 곳입니다. 어, 회사 대표님들도 매주 금요일 모여가지고, 어, 이 조찬 포럼 통해서 공부해요. 공부. 예, 이 산업 동향, 트렌드, 또 인, 인적 네트워크 이런 걸 계속 합니다. 새벽 시간대 현장을 갔다 왔는데, 아, 좀 절박함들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지금 힘들다. 전 분야가 다 힘들다. 물론 그중에는 잘 나가신 분도 계시지만 잘 나가신 분들은 티를 내지 않습니다. 돈 잘 벌고 있고 돈 많은 사람들 사업 잘 되고 있다 이렇게 안 하더라고요. 건설업 같은 경우는 어, 한 이, 삼 년 전부터 모임 자체가 없어졌습니다. 예, 활동하고 모임 하는 거 없어졌습니다. 왜 가면은 이제 막 돈 빌려주라, 뭐 좀 해주라, 어, 뭐 이렇게 하고 안 하면 서운한 소리 들으니까 그런 것이 다 사라지게 됐습니다. 자, 금호타이어는 어, 엊그저께 어, 노조원들이 이 땡볕에 모여서 예, 띠를 두르면서 시위를 했습니다. 어, 일단 뭐 고용 불안에 시달린 거죠. 어, 정규직은 휴업수당, 이 통상급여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어, 돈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받고 있어요. 근데 한 두 달 정도 이상 기다리니까 막 불안한 거죠. 내가 일을 해야 될 시간인데 일을 안 하고 대기해요. 놀지도 몰라. 일만 했으니까. 그럼 불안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고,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금호타이어 현 부지의 공장을 짓기도 사실 애매하죠. 그죠? 근데 이걸 옮겨서 빛그린 산단으로 가려고 하면 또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뭐 용도 변경에 대한 그런 문제점들도 있고, 어, 또 모기업인 중국의 더블스타 이런 것들이 같이 총체적으로 해야 돼. 근데 뭐 이게 좀 안 됩니다. 피해 보상도 안 되고, 어, 경찰이라든가 소방에서 이 화재 원인 규명을 위한 조사도 아직 시작을 못하고 있습니다. 위험하거든요. 이 단계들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지지부진 답보 상태, 힘이 쭉쭉 빠지는 그런 현상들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 현장 가보니까 금호타이어 되게 오래됐죠. 한 사십 년 넘게 지은 건물인데, 아, 진짜 제조업 그 건물의 특성도 있습니다. 확실히 제조업은, 아, 좀 딱딱하고 좀 낡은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금호타이어도 그렇더라고요. 이제 옷도 있고 제복도 있고 생산 현장도 그래요. 근데 이제 이 직원들이 이제 불안한 거죠. 그래서 엊그저께, 어, 고용을 보장해 달라. 함평 공장 이전이든, 어, 현재의 그 광주 공장에 그 공장이 두 곳인데 불탄 공장은 가동 못 하잖아요. 근데 불타지 않는 공장은 멀쩡하게 있으니까 여기라도 돌리자라고 해가지고 이 절규 섞인 시위를 했습니다. 좀 마음이 좀 짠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앞에 일대에 있는 금호타이어 일대에 있는 식당이라든가 그 앞에 술집들도 꽝입니다. 지금 장사가 아예 안 됩니다. 손님이 뚝 끊기니까 이런 현상들이 나오게 되고요. 어, 그 빛그린 산단 캐스퍼도 제가, 제가 직접 가서 취재를 했습니다. 미래차 모빌리티, 이제 빛그린 산단이 자동차 전용 특화단지를 만들었는데, 그때 이제 현장들 또 연구소를 쭉 돌아보고 왔습니다. 일단 캐스퍼는 매일 삼백여 명의 직원들이, 예, 광주 청년들입니다. 대부분 광주의 젊은이들 거의 대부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공장 쾌적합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회사 중에서 가장 깔끔하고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곳이, 예, 광주글로벌모터스 캐스퍼 생산 라인입니다. 실제 가보니까 아, 되게 쾌적합니다. 이 공장 같지가 않아요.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고 생산 라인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갑니다. 대부분 요즘 로봇들이 많습니다. 로봇. 야, 앞으로 시대는 이제 로봇의 시대가 될 것 같아요. 다 로봇이 합니다. 와, 진짜 가서 보면은 아, 영상을 제가 좀 찍어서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영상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산업 보안 때문에. 근데 기계가 다 합니다. 로봇하고 넘어서 딱딱딱. 그래서 하루에 이백여 대 차량을 생산하고 있고, 전기차 캐스퍼는 요즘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일본, 유럽, 어, 외국의 수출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걱정되는 게 파업. 예, 이 노조원들의 이제 파업이 있습니다. 이 부분 파업 형태로 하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가장 골칫거리입니다. 광주 상생형 일자리 모델로 만들었던, 어, 캐스퍼 생산 라인. 예, 근데 이제 여기 집회, 노조, 어, 파업하게 되면, 어, 납기를 지킬 수가 없게 됩니다. 타격이 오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게 지금, 어, 아직은 좀 미완이거든요. 이 십만 대 생산 체제를 갖춰야 되는데 아직은 한 오만, 육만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뭐 좀 컸을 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막 이렇게 해서 이제 노조, 물론 노조도 입장이 있겠지만 일반 이제 시민들의 생각으로 봤을 때는 아, 지금 파업이 지금 할 때냐, 어, 좀 기다려야 되지 않냐, 그래도 키운 다음에 파업을 하든 복지를 따지든 임금을 따지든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여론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캐스퍼가 돌아가는 현장 보니까 좀 든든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광주의 청년들, 우리 아들들, 자식들이 여기서 이제, 어, 연봉이 한 사천, 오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신입사원 연봉들이. 근데 거기 일자리 찾아서 여기서 한 천여 명 넘는 직원들이 또 생계를 꾸려가고 결혼도 하고, 어, 집도 사고, 예, 부동산도 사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돌아가는 모습도 보니까 한편으로는 좀 대견스럽고 든든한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캐스퍼 아무튼 좀 잘 돼서 잘 팔리고 해외에도 수출이 좀 빵 터져가지고 광주 경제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 첨단대교 그 지하철, 광주 지하철 이 호선 이 구간 공사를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살았던 저희 집 아파트 첨단 이 지구 한양수자인 제가 살았는데 바로 앞에요. 바로 앞에 첨단대교. 이게 구십 년대 중반 정도에 지어진 대교인데 다리는 좀 튼튼하게 잘 지었다고 합니다. 내진 설계도 됐는데, 근데 지하철이, 어, 광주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 구간이 있는데 유일하게, 예, 이 육상 구간, 육상 구간으로 지나가는 노선이 첨단대교 구간입니다. 이제 인-, 인근 이제 주민들은, 어, 안전성 문제, 그리고 이 도로가 폐쇄되니까 출퇴근에 이제 도로 불편 문제들, 그래서 민원들을, 어, 많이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상 이제 지하로 뚫으면 돼요. 다리 밑으로 지하로 뚫든가 위로 올리면 되는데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돈이 얼마가 들어가느냐. 사백오십억. 계속 올라갑니다. 제가 한 달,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사백억이었는데 엊그저께 광주시에서 주민 공청회를 했는데 그때는 사백오십억에서 육백억으로 껑충 올라갔습니다. 땅을 파면 무조건 돈이 올라갑니다. 광주시 지금 돈이 없죠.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돈이 없어서 지방채, 결국에 이제 빚을 내서 사업을 해야 됩니다. 호남 고속도로 확장 사업 일조 들어갑니다. 오천억 내야 된다. 지하철 공사 전 구간, 예, 팠더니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할 수가 없다. 돈 때문에 지하로 할 수도 없고 지상으로 할 수도 없다. 길을 이제 막아서 갈 수밖에 없고, 예, 노선이 가야 된다. 그래서 뭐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첨단대교 지하화 결국은 불가능하다. 예, 이 호선의 유일한 지상 구간인데, 아, 어쩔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또 우회 도로를 만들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방안을 마련해서 불편을 최소화하는 이 방안으로 이제 광주시가 아, 머리를 쓰고 있습니다. 일단 뭐 교통량 분석도 해야 되고 시뮬레이션 이런 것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산책로, 자전거 도로, 이 공원 이런 것들도 일부는 어, 좀 훼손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정부의 아, 승인 같은 과정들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봐야죠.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지하 다리 위로 가야 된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지하철이 이 호선이 막 기차가 뭐 서울처럼 여러 개 노선을 막 달고 뭐 엄청 많이 달리진 않아요. 한 두 대 정도 이어갈 겁니다. 두 대. 그러니까 시내버스, 큰 시내버스 한 대로 가는데, 어, 이 바퀴가, 예, 철로 된 바퀴가 아니라 고무 타이어 갑니다. 이 금호타이어 제품 쓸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이제 가기 때문에 큰 소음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지하화가 됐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요까지는 생각 못한 것 같습니다. 급하게 지하철 공사 진행하고 공론화 과정에서 시간 소비를 많이 했어. 예. 근데 요거 문제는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이 이제 변수들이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팠더니 암반이 나오고, 팠더니 도로, 하수도, 전기, 통신 이런 것들이, 예, 예상보다 더 많이 나와. 시간은 많이 걸리고, 그러면 주민들은 이제 시민들의 불편은 좀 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뭐 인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인내가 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 이제 좀 그런 짜증들은 높아지는 게 광주의 지금 현실, 예, 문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생각난 대로 이번 한 주 동안 뭐 있었던 일들, 제가 또 경험했었던 일들을, 어, 여러분 친구같이 생각하고 있는 대로 아는 대로, 예, 알려드렸습니다. 어, 어제 술, 금호지구 저녁 술자리 모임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 그 모임 이제 제 알고 계시는 가수님이 계세요. 금호지구에, 어, 그 노래하는 그 카페, 예, 거기서 맥주도 한잔하고 차도 먹고 그런 데인데, 어, 거기 오셨던 이제 옆에 손님들 중에, 어, 구독자님도 계셨어요. 부동산 하시는 공인중개사, 아, 우리 대표님 계셔서 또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왔습니다. 어, 전남방직 그 홍보관이 이미 꾸려졌죠. 이 꾸-, 꾸려져서 일단은 이제 여기 브이아이피 투어 이런 일정들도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도 공인중개사들 데리고, 어, 서울의 더현대 그 투어도 가고, 청주에 지웰시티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시행사가 만들었던, 어, 주상복합 아파트 단지들 이런 것도 이제 분양 앞두고 이 단체, 어, 투어까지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이런 걸 보면 또 이제 광주 부동산 전남방직 또 삼천 세대가 넘죠. 어, 곧 분양 관련된 소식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떤 이제 변화들, 또 이슈들이 나오는 것 같고요. 어, 이 부동산 시장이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좀 우상향해서 경제가 조금 좋아지기를 좀 희망을 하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는 좀 예측을 못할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불안 요소들이 아직도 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이 분양가는 아, 이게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광주가 이거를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여건, 체력이 될 건지는 우리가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시점이 어, 지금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칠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어, 주말 보내시고요. 이 더운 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헤럴드 경제 서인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